에어비앤비 한 개 숙소를 통해 이 년 동안 총 육천만 원을 벌었습니다. 이 년 동안 운영하면서 번 오천만 원, 그리고 이번에 양도하면서 번 천만 원을 더한 금액인데요. 이로써 매물 계약부터 운영 exit까지 전 과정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암만 생각해도 에어비앤비만큼 시간 대비 수익이 좋은 부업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매물 찾는 게 그렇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 뭐 강의를 들으면 매물 찾는 방법 그 알려주겠지 싶어서 알아보면 강의비가 기본 백만 원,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 합니다. 그래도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비법을 알려주겠지 하고 결제를 해요. 근데 막상 강의를 들어보면 매물 찾는 데는 요령이 없습니다. 그냥 뭐 임장 많이 다니시고 노력하세요, 뭐 이런 소리를 들으려고 내가 백만 원 썼나 싶어요. 이게 무슨 기도 메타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나섰습니다. 그 돈 아끼게 해드릴게요. 에어비앤비 매물 찾는 방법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제 방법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했어요. 단 육 개월 동안 스물다섯 명이 제 방식대로 매물을 찾아 숙소를 오픈했거든요. 지금 그 비법 공짜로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에어비앤비를 구할 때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요소는 나 대신 집주인을 설득시켜줄 부동산 사장님을 선별하는 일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에어비앤비 될 만한 물건이 따로 있다는 점이에요. 이 두 가지 요소를 염두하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우선 부동산 사장님을 어떻게 선별하느냐 알려드릴게요. 먼저 법인 부동산부터 터세요. 법인 부동산은 주거용부터 일반 상가용까지 굉장히 다양한 매물을 가지고 있고 여러 형태의 거래를 해봤기 때문에 손님이 찾는 매물과 건물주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협상 경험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조건들만 대충 말해도 알아듣기 때문에 뭐 긴 말할 필요가 없어요. 두 번째는 비교적 젊은 사장님을 찾아가 보세요. 에어비앤비는요, 주거지역에서 숙박업을 하는 굉장히 독특한 조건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거지역에서 오랫동안 부동산 거래를 해오신 사장님들은 이 에어비앤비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에어비앤비 사업자용으로 빌라 매물을 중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품이 많이 드니까 집주인도 설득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 에어비앤비에 대한 반감이 적고 익숙하신 젊은 사장님들을 타겟해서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이분들은 아무래도 에너지가 있고 본인이 부동산 그 중개업을 키워서 확장하려는 그런 열망이 있거든요. 세 번째는 이제 막 개업한 사장님을 찾아가 보세요. 이분들은 이제 사무실을 오픈했기 때문에 부동산 전속 매물을 가지고 있질 않아요. 그래서 그 한 건 한 건 들어오는 그 의뢰가 소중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문을 했을 때 굉장히 친절하게 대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거래가 성사되어야지 그 매출도 오르고 실적도 쌓이니깐요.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는데, 이분들은 전속 매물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에서 물건을 많이 가지고 계신 터줏대감 사장님이 있거든요. 그분들과 이 친분을 쌓으면서 공동중개를 하려고 해요. 이 오야가 하지 않은 잔잔바리의 일들을 이제 막 개업하신 분들이 직접 처리하면서 공동중개라도 수익을 쉐어하는 방식을 취합니다. 즉 우리는 이제 막 개업하신 사장님들을 통해 터줏대감을 레버리지로 쓰는 거죠. 참 별걸 다 알려준다, 그죠? 사실 이런 부동산 사장님의 유형은 더 있는데 요 세 가지 정도로만 마무리를 하고, 나머지 중요한 요소 하나가 뭐였죠? 바로 에어비앤비 물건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무작정 부동산을 찾아가서 저 에어비앤비 물건 찾으러 왔는데요 하는 순간 백 퍼센트 거절당하기가 쉽습니다. 어, 우리가 한번 부동산 사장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 일반 실거주 세입자를 맞추는 게 쉽겠어요? 아니면 사업자용으로 맞추는 게 쉽겠어요? 당연히 전자입니다. 굳이 내가 건물주한테 싫은 소리 하면서 뭐 에어비앤비를 맞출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세입자가 맞춰지지 않는 물건만 타겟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 어, 주변 시세 대비 월세가 좀 비싼 곳이 있고요. 그리고 일반 세입자가 꺼리는 뭐 반지하, 주변의 유흥업소나 공사장 등 뭐 환경이 좋지 않은 곳, 그리고 매물 상태가 너무 엉망진창이라 도저히 엄두가 안 나는 그런 것들을 타겟해서 들어가야 해요. 이런 유형은 정말 수십 가지가 되기 때문에 뭐 일일이 나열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일반 세입자가 들어가기 싫어하는 그런 매물을 찾는다. 이 정도만 기억하고 임장을 나가시면 돼요. 제가 지금 알려드린 그 어떤 물건을 어떤 사장님과 작업을 해야 하는지 이 두 가지 요소만 기억을 해도 지금까지 여러분이 시도했던 그 어떤 방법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물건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 두 가지 요소 말고도 기술적으로 접근하는 방법도 있어요. 뭐 직거래 물건을 찾는다든지 미분양 물건을 찾는다든지 아니면 외도민 허가를 받은 물건을 역으로 찾아서 설득을 하러 간다든지, 그중 몇 가지는 제가 영상 말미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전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제 채널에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신 컨텐츠가 바로 매물 찾는 방법 시리즈 세 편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오픈을 하고 나니 수강생들이랑 주변 지인들이 저를 대신해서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영업 기밀에 가까운 소스를 풀어도 되냐 말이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알려들어도 못 하시거든요. 이게 알려줘도 안 하는 거랑 못 하는 거랑은 차이가 엄청 큽니다. 안 하는 거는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본인이 안 한다는데 내가 무슨 수로 시켜. 근데 못 하는 거는요, 제가 해결해 줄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가 알려준 방식대로 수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선뜻 계약을 못하는 이유는요, 본인이 불확실해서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 첫 번째는요, 그 지역의 입지 분석이 안 돼서 돈이 되는 곳인지 아닌지를 몰라요. 이걸 알려면 기본적으로 부동산 투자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되는데, 근데 에어비앤비 절차만 알려주는 강의는 이걸 알 수가 없죠. 강사 자체가 부동산 입지를 모르는데. 근데 저는 부동산 투자를 오 년 동안 하면서 육 개월 동안 서울 스물다섯 개구 천 킬로미터 이상을 직접 발로 걸어가면서 입지를 익혔기 때문에 어느 구에 어느 동 매물이 괜찮나요 물어보면은 지도 없이 바로 입지 분석이 가능합니다. 제가 또 에어비앤비 강의하기 전에는 부동산 강의를 육 개월 넘게 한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렵게 집주인 허락까지 받았는데 이 매물이 과연 얼마를 벌 수 있는가 를 모르는 거예요. 나는 월에 삼백만 원 벌고 싶은데 백만 원짜리 물건을 구해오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개인의 성향과 시드머니 그리고 기대하는 수입을 사전에 파악해야 일 대일로 컨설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오십 명, 백 명이 하는 강의를 들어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한테 맞는 물건을 굉장히 핏하게 맞춰줄 수가 없거든. 그리고 질문하는 것도 눈치 보이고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 질문이 씹히는 경우도 있어요. 괜히 이런 거 물어보면 좀 그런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잘하는 이유는 그런 강의를 많이 들어봐서예요. 그래서 전 소규모로 강의를 운영하면서 실시간으로 응대해주고 급하면 저한테 전화하라고 해요. 그래야 빨리 물건 컨펌 받고 계약을 할 수 있게 도와주죠. 그래서인지 제 강의를 듣는 분들 절반 이상이 삼 주도 안 돼서 계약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매물을 계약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부동산 사장님을 통해 진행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운영을 해야 수익을 내는지, 이 모든 걸 그대로 따라할 수 있게 정리해 둔 게 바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에어비앤비 클래스와 컨설팅입니다. 그 에어비앤비로 부수입을 만들고는 싶은데 무턱대고 발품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만들었거든요. 다른 강의에서는 노력만 말하지만 저는 실무적인 방법과 가이드라인을 알려주는 강의인 거죠. 단 육 개월 만에 스물다섯 명이 매물 계약하고 실제 숙소 오픈한 비법, 그 사람들이 다 이 방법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를 수강하신 분들이 남긴 후기에서 정확히 세 가지 장점이 반복돼서 나오더라고요. 하나는 딱 이거다 싶은 물건을 빠르게 골라낼 수 있다. 문자, 전화, 현장 임장을 위한 스크립트를 제공해 주셔서 어떤 부동산에 어떤 매물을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알려준다. 두 번째는 고민만 하던 내가 계약까지 해버렸다. 실전 사례 피드백을 통해 수강생들이 찾은 매물을 직접 피드백해준다. 그래서 이 물건이 된다 안 된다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다. 셋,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솔직히 혜자다. 타 강의는 백에서 이백만 원 하지만 그의 반의 반 가격으로 실행과 성공이라는 결과를 나오게 해주는 강의이다. 뭐 이렇게 남겨주셨는데요. 그래서인지 입소문을 타고 다른 에어비앤비 강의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제 강의에 오시는 분들 절반 이상이 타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에어비앤비 부업으로 진짜 월수익을 만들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단 한 개의 숙소로 이 년간 육천만 원을 벌었습니다. 운영수익 오천만 원에 양도수익 천만 원을 더한 결과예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단 하나, 되는 매물을 정확히 골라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따라 한 수강생들은 단 육 개월 만에 스물다섯 명이 숙소를 계약하고 오픈했죠. 제 수강생의 절반이 넘는 퍼센티지를 달성한 거예요. 이게 진짜 되는 방식이라는 증거 충분하지 않나요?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실제 계약 성공 사례와 강의 커리큘럼 그리고 수강 후기까지 모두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만 계시면 육 개월 뒤에도 똑같이 검색만 하고 계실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명이 검색하지만 아직 이런 정보는 제 채널밖에 없습니다. 그럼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매물 계약하고 수익 인증할 사람, 이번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들 이야기만 보던 내가 아니라 직접 인증하고 싶은 사람들은 지금 바로 움직여 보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꽉 찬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